그때 예수님께서 그 피를 뿌려 돌아가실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던 그 성전의 휘막, 천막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내립니다. 사복음서에 동일하게 다 기록하고 있어요. 얼마나 중요한 사건입니까? 위로부터 아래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두꺼운 구 미터, 십 미터의 천막이 찢어져 내리고, 그 말은 뭐죠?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갈 길이 열렸고, 예수님이 그렇게 돌아가시는 순간 무덤이 흔들리고 죽은 자와 병든 자들이 많이 일어났더라. 이 말은 뭐죠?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고 죽으셨을 때 죄와 사망의 무덤 권세조차 깨지고 흔들렸다는, 지옥 권세조차 흔들리고 깨졌다. 이분을 우리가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분을 여러분의 구세주로 영접하시지 않겠습니까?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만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요, 이분을 여러분의 주인으로, 삶의 주인으로, 여러분의 오직 한 분 하나님으로, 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오직 한 분 하나님으로 여러분 삶에 모시겠냐는 것입니다.